안녕하세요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, 포이입니다. 지금 이제 공항으로 가고 있는데, 뭐 나오니까 좀 눈이 부수긴 하네. 씨, 어우, 일단은 눈이 좀 부순데 일단은 버스를 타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지금 이제 김포공항 와서 표 받았는데, 어야 씨, 뭔가 말하니까 씨, 개쪽팔리네 씨, 미친. 일단 탑승 시간이 5시니까 뭐 그냥 여유롭게 그냥 뭐 앉아서 클론하도록 하겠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지금 제 뒤를 보면 비행기가 있는데 이게 곧 타는 시간이거든요. 앞으로 이제 한 몇 분이야? 씨, 시간을 못 봐서 씨. 한 30분 뒤면 탈 수 있을 것 같은데. 자, 이제 비행기를 탔는데, 어우 씨, 존나 못생겼어 씨. 자, 이거 일단 내리고 그냥 얼굴 안 보이고 그냥 이렇게 말로만. 이제 대충 1시간 정도 걸리죠? 제주도까지. 그냥 1시간 정도 앞으로 푹 숙면을 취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도착을 해서 지금 이제 시간상 저녁을 먹으러 가고 있는데, 지금 초밥 먹으러 가고 있거든요. 회초밥. 숙소 근처에 있다고 하는데 차 타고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밥 먹기 전에 앞에 바다 이렇게 있어서 지금 구경하고 있거든요. 이야, 풍경 지리네. 야, 지금 바다 이렇게 있는데, 야, 개 예쁜데 진짜? 아니, 거의 무슨 태평양급으로 예쁜데, 저기 배도 보이고요. 저기 배도 있고. 이야, 역시 뭔가 이제 제주도 온 게 실감이 나네. 메뉴를 보면 지금 회덮밥 하나 하고 일단은 초밥. 이야, 이건 미쳤다 진짜. 대박 사건. 초밥 지금 때깔 보면 와, 개미쳤는데 지금? 이건 지금 지리탕이고 저기 회초밥, 저기 회초밥이고 저 아래 무슨 초밥이었죠? 어쨌든 그 초밥. 그리고 이게 이제 회덮밥, 그리고 공깃밥. 지금 비주얼은 진짜 개 미쳤는데 진짜 아쉬운 점은 좀 회가 적거든요. 일단은 저녁으로 이거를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